저희가 프라이머를 얘를 처음에 썼었다가 이게 다 써서 이걸 한번 사용해봤더니 어제 마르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뭉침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.
네. 네네.
아무래도 초보자다 보니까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는 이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서 던에드워드 페인트를 구매하고 오늘 새롭게 프라이머를 다시 칠해볼 예정입니다.
네.
오늘 칠할 테이블입니다. 일단 1차 프라이머 작업이 된 상태고 아까 보니까 여기가 좀 까졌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도 다시 칠하면 저희가 핑크색으로 칠했다가 또 그 위에 새로운 예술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
네.
오, 이 롤러 좋네요.
아, 어제 그 롤러 별로라 그랬는데 팀장님 손에는 맞나 봐요.
사이즈가 커가지고 좋아요.
여기서 보니까 발린 게 다 보이네요.
아, 그래요?
반사돼서.
자연광에서는 잘 이게 안 보여가지고 잘 칠해지고 있는지가 잘 안 보여요. 하면서 이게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잘 칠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게
확실히 이 페인트가 초보자인 저한테는 잘 발리는 것 같아요.
옆면도 롤러로 칠하세요?
네, 옆면 약간 고급 기술입니다.
아하. 여기가 굴곡이 있잖아요.
네, 이게 약간 고급 기술이에요.
그쵸?
이제 다 된 것 같아요. 마른 다음에 이제 페인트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무슨 색 섞으실 거예요?
아까 주황색이 예쁘던데요? 무슨 로제 파스타 소스 같다.
어디요?
그거만 안 뭉개지면은.
저거. 어, 색깔이 또 예쁘네.
예뻐.
예뻐, 예뻐. 화면에서도 예뻐. 고추장.
쫙!
살짝.
아. 짐 내려놔.
좋아요.
짐 내려놔.